지난달 30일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7부는 민주당 돈봉투 사건으로 허종식 민주당 의원과 윤관석, 이성만 전 무소속 의원 그리고 임종성 전 민주당 의원들에 대해 모두 정당법과 정치자금법 위반 등의 혐의를 인정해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자, 그런데 법원이 전당대회에서 돈봉투를 주고받은 혐의로 기소된 전현직 의원들에 대한 선고를 하면서 판결문에 돈봉투 전달 당시 모임에 참석한 11명의 국회의원들의 실명을 모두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지난 8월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에서 돈봉투를 주고받은 허종식 의원과 윤관석, 이성만 전 의원에 대해 법원이 징역형을 선고했지요. 전당대회 돈봉투로 국회의원이 유죄 판결을 받은 것은 처음이었는데 아시다시피 이들은 2021년 민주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송영길 전 대표 지지 모임에 참석해 300만 원이 든 돈봉투를 주고받은 혐의를 받았습니다. 재판부는 정당 내부 선거에서 선거인을 돈으로 매수하는 건 민주주의의 뿌리를 흔드는 범죄라면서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들과 함께 돈봉투를 받은 혐의로 수사받고 있는 민주당 현역 의원 다수는 검찰의 잇단 소환 통보에도 불응하며 악착같이 악착같이 버티고 있습니다. 같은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수사를 거부하는 방법으로 유죄 선고를 지연 또는 피하고 있는 것인데요. 더군다나 해당 재판에서 송 전 대표의 측근과 전직 보좌관 그리고 스폰서 전달책 등은 모두 돈봉투 수수 사실을 자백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혐의를 입증할 대화 내용도 전부 다 드러났지요. 이처럼 증거가 명백하기 때문에 혐의를 부인할래야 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현역 의원 6명은 의정활동 중이라는 이유로 조사에 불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입버릇처럼 정치보복, 야당에 대한 탄압, 검찰의 조작 이런 말들을 운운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이 사건은 검찰이 시작한 게 아니라 민주당 전 사무부총장의 휴대전화 통화 녹음이 언론에 보도된 것이 그 발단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이 과연 누구냐? 지난해 11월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공판 당시 검찰이 법정에서 현역 민주당 의원 21명의 실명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송영길 전 대표의 보좌관이었던 박모 씨를 증인신문하면서 법정 화면을 통해 명단을 공개한 것인데요. 검찰이 띄운 PPT 화면에는 김남국, 김병욱, 김승남, 김승원, 김영호, 김회재, 민병덕, 박성준, 박영순, 박정, 백혜련, 안호영, 윤관석, 윤재갑, 이성만, 이용빈, 임종석, 전용기, 한준호, 허종식, 황운하 등 의원들의 이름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이들의 이름은 그 전에도 언론을 통해 공개가 된 적이 있는데 그때 이름이 거론된 의원들 몇몇은 이름을 공개한 언론사들을 상대로 법적 조치 운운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런데 법원이 전당대회에서 돈봉투를 주고받은 혐의로 기소된 전현직 의원들에 대한 선고를 하면서 판결문에 돈봉투 전달 당시 모임에 참석한 11명의 국회의원들의 실명을 모두 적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지난달 30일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7부는 민주당 돈봉투 사건으로 허종식 민주당 의원과 윤관석, 이성만 전 의원, 임종성 전 민주당 의원들에 대해 모두 정당법과 정치자금법 위반 등의 혐의를 인정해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그런데 재판부의 윤관석 의원 등 판결문에 2021년 4월 28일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소회실에서 열린 모임에 참석한 국회의원 참석자 11명의 이름이 적시돼 있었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 모임은 당시 당대표 후보 전당대회에 출마했던 송영길 지지 관련 국회의원 모임이었습니다. 재판부는 이 자리에서 윤 전 의원이 이성만, 임종성 전 의원과 허종식 의원에게 각각 300만 원을 제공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모임에 참석한 국회의원들에게는 돈봉투가 가지 않았겠느냐라는 것이지요. 자, 판결문에 실명이 적힌 참석자 11명 명단에는 윤관석, 허종식, 임종성, 이성만 이 4명 외에 김영호, 민병덕, 박성준, 백혜련, 전용기 민주당 의원, 박영순 전 민주당 의원, 그리고 황운하 조국혁신당 의원의 이름이 올라가 있습니다. 재판부는 돈봉투가 전달된 당일 윤관석 의원이 이정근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 간 전화통화를 나눈 점과 국회 출입 기록 등을 근거로 윤관석 의원이 국회의원들이 한 번에 모이는 자리에서 돈봉투를 제공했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당시 윤 전 의원은 이정근 부총장에게 오늘 어제 그거 의원이 많아서 다 정리를 해버렸는데 모자라. 거기 5명이 빠졌더라고. 오늘 안 나와갖고 그래서 나는 인천 두라고 원래 임종성이 안 줄라고 그랬는데 애들이 보니 또 형님 기왕하는 김에 우리도 주세요. 또 그래갖고 거기서 3개 뺏겼어 라고 말을 합니다. 저기서 윤관석이 언급한 그거는 전날 저녁 이정근 부총장이 준 돈봉투 10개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재판부는 덧붙였는데요. 다만 재판부는 피고인들을 제외한 모임 참석자들에 대해서는 개별적인 판단은 하지 않았습니다. 자, 앞으로 검찰 수사와 기소가 필요한 부분일 텐데요. 서울중앙지검은 송영길 전 대표 측이 돈봉투 20개를 현역 국회의원들에게 뿌렸다고 보고 돈봉투를 받은 것으로 의심되는 의원들을 계속해서 추적해왔습니다. 이들 중 박영순 전 의원은 한 차례 조사를 받았지만 나머지 6명 의원에 대해서도 소환 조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인데 이들이 의정활동 등을 이유로 버팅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과연 버틴다고 될 일인지 모르겠는데요.
사건이 복잡한 듯 보여지나 어떻게 보면 매우 간단합니다. 왜냐? 돈봉투, 뇌물이라는 게 주는 사람이 있으면 받는 사람이 있는 법이죠. 그런데 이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은 돈봉투를 만들고 전달한 사람들이 혐의를 모두 인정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돈봉투를 받은 것으로 지목된 의원들은 하나같이 한결같이 그런 사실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돈을 만들고 전달한 사람은 있는데 받은 사람은 없다. 이걸 어느 국민들이 믿겠냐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이 돈봉투 사건에 관여된 의원들의 경우 민주당이 22대 총선의 공천을 주지 말았어야지 맞는 것입니다. 그런데 혁신하겠다면서 혁신위원장 자리를 맡았던 김은경 혁신위원장 뭐라고 했습니까? 돈봉투 사건이 검찰에 의해 만들어졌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봉투 수사가 검찰 기획이라는 당 일각의 주장에 혁신위원장이라는 사람이 맞장구를 친 것이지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돈봉투 조성 및 전달과 관련한 녹음 파일에는 구체적인 정황이 적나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누가 봐도 범죄 혐의가 뚜렷한데 민주당은 돈봉투 사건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민주당 출신 윤관석, 이성만 의원 체포동의안을 부결시켰지요. 그리고 결국 이름이 오르내린 의원들에게도 22대 총선 공천을 줬습니다. 그리고 그 의원들이 지금 의정활동 등을 핑계로 검찰 소환에 불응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것도 좀 속도감 있게 처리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